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두 명의 군인이 강변 쪽에서 걸어오고 있고 반대편에서 두 명이 걸어오고 있는데, 자, 이 두 사람 입은 옷을 한번 보면요. 한겨울 두만강이 꽁꽁 얼어붙었네요. 하얀색으로 보이는 건 지금 두만강인데 멀리 북한의 마을이 보입니다. 망원렌즈로 좀 당겨보면요. 그런데 지금 걸어오고 있는 북한 군인이 보이죠. 두 명의 군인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저 뒤편이 지금 마을이 있는데 거기가 군대 막사입니다. 거기에서 나와서 지금 군인이 걸어오고 있죠. 그런데 앞에 말이 있습니다. 근데 말을, 저 왜 돌을 던지나요? 말에게. 아유, 참. 네, 서 있는 말에게 저렇게 또 돌을 던져서 쫓아내는 군인의 모습인데요. 말은 멀리 도망을 가버렸네요. 자, 아마 이 앞쪽이 두만강의 북중 국경 철조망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한참을 지금 걸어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앞쪽에 지금 철조망이 있으니까요. 이 근무를 서기 위해서 지금 군대 막사에서 나온 북한 군인 두 명이 계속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먼 거리를 지금 걸어오고 있죠. 아까 쫓아보냈던 말이 저기 멀리에 서 있네요. 또 말이 방목이 되어 있는 것도 참 신기한데요. 그 뒤편으로 지금 군대 막사죠. 그런데 제가 카메라를 촬영하다가 보니까 이 군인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로 갔을까 제가 지금 계속 카메라를 이제 돌리고 있는 장면인데 걸어오고 있었던 군인들이 지금 없어졌죠. 그래서 제가 줌을 당겨서 좌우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북한 군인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걸어오던 군인들이 어디를 갔을까? 그래서 이게 초소에 숨었나라고 했는데 지금 딱 다시 등장을 했죠. 아마 길을 걸어오다가 뒷부분에 보면 움푹 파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거기 깊게 일부러 웅덩이를 이제 파놓은 건지 아니면 뭐 언덕으로 되어 있어서 내리막과 오르막인지 모르지만 지금 그 길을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죠. 네, 지금 네, 그런데 다시 두 명의 군인이 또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두 명의 군인이 강변 쪽에서 걸어오고 있고 반대편에서 두 명이 걸어오고 있는데, 자, 이 두 사람 입은 옷을 한번 보면요. 두 명의 군인은 지금 아주 두꺼운 외투를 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초를 서로 가는 반대편에서 오는 군인은 지금 네, 망토와 같은 이 개털 외투를 지금 입고 있지 않았죠. 자, 그 다음 장면 어떻게 될까요? 두 사람과 서로 접선을 했는데, 네, 개털 외투를 지금 벗어주네요. 거기에서 지금 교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두 명의 군인은 지금 국경지역 철조망에서 근무를 서다가 다시 이제 두 명의 군인이 막사에서 나와서 근무를 서기 위해서 지금 교대를 하는데 저 개털 외투가 없어서 저걸 저렇게 갈아입고 있는 모습이네요. 원래 저 개털 외투가 두 개 다 있으면 군대 막사에서부터 근무소로 나올 때 입고 나오면 되는데 저게 아마 부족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근무를 서러 가는 사람들에게 지금 개털 외투를 인계했고 지금 걸어가는 군인들은 그냥 벗어주고 걸어가고 있네요.
야, 참 얼마나 물자가 부족하면 저렇게 또 개털 외투를 다 입지 못하고 근무를 서는 사람들에게만 저렇게 보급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뭐 막사에서 입고 나오면 되는데 저 거리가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이 한 5분 정도가 지나고 있으니까요. 상당히 먼 거리이죠. 그런데 지금 개털 외투가 없이 그냥 걸어 나왔고, 이 군인 뭐 앞서 지금 한 명은 보초를 서기 위해서 갔는데 아주 등 돌아서서 뭘 했는지 사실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마 담뱃불을 붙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저렇게 뒤돌아서서 개털 외투를 이제 입고 다시, 네, 가네요. 그 최전년에 뭐 보내는 토끼털 가죽 사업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이들이 학생들이 보낸 토끼털 가죽으로 저런 또 개털 외투를 만들어서 군인들에게 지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부족하다 보니까 근무를 서는 두 사람에게만 지금 저 옷을 입고 있고 나머지 근무를 마치고 돌아가는 사람이 옷을 벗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한 명은 먼저 와서 지금 이 Y자형 철조망이 보이죠. 이 북한 쪽에서 이제 세워놓은 철조망인데 먼저 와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 그 군모가 보입니다. 저기에서 지금 근무를 서네요. 네, 저기에서 지금 근무를 서니까 언뜻 봐서는 뭐 저기 군인이 있는지 없는지 잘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초소를 지어 놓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위장으로 저렇게 근무를 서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육안으로만 보면 저기에 군인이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쭉 따라와서 저기에 군인이 있다라는 걸 알았지만, 네, 만약에 그냥 본다면 저기에 군인들이 근무를 서고 있는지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보이고 있는 검은색이 바로 군인이 쓰고 있는 모자입니다. 저렇게 어떤 초소나 그런 거 없이 저 철조망 밑에서 근무를 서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반대편에서 보시면요, 딱 이런 모습인데 두만강은 얼어 있고 저기에 군인이 있다라는 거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 군인이 걸어 나왔던 막사가 바로 저기에 보이죠.